안녕하세요. 온누리 상담소입니다.
안녕하세요.
2시에 예약하신 고양님이시죠? 너무 귀여운 분홍색 마스크 쓰고 오셨네요.
마스크 뒤에 피부가 안 좋아서요.
아이고, 많이 아프고 속상하시겠어요. 정확히 어떠한 증상인지 설명해 주실래요?
분노의 가시다. 답답함에 깍지, 오래 얼룩.
걱정 마세요. 제가 케어해 드릴게요. 자, 우선 분노의 가시들. 화가 나는 일이 있었나 봐요. 아, 락다운이 길어져서 화나셨구나. 가시들 아프셨죠?
아프진 않고 예민해져서 짜증이 많이 났어요.
아이쿠, 저런. 제가 얼른 뽑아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다 됐어요.
좀 웃을 수 있겠네요.
그럼 다음은 답답함의 딱지를 케어해 드릴게요.
에휴, 딱지들 때문에 뭘 하든 답답하고 불편하고
아이고, 저런. 답답함을 녹여줄 위로 앰플로 케어해 드릴게요. 위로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짠! 답답함의 딱지들이 사라졌어요.
기분이 벌써 나아졌네요.
다행이에요. 마지막으로 우울의 얼룩들을 케어해서 고양님의 피부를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네!
자, 톡톡톡. 이 크림에는 사랑, 관심, 기도 등 좋은 성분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서 우울의 얼룩이 다시 잘 안 생겨요. 짠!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아지다니
<laughs> 고양님 너무 수고하셨어요. 마지막으로 마사지 해드릴게요.
너무 개운하다. 고마워요.
고양님 오늘 힐링 되었길 바래요.
너무나 다운 고객님이 났어요.
다행이에요. 너무 기뻐요. 그럼 고양님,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히 가세요.